사장님 뭐하고 계세요?
감자 썰고 계세요. 아빠 이거 아빠한테 보내.
감자 쓸고 계세요? 네. 뭐 하실 건데요?
감자를 아예 썰어보세요.
어, 감자로 어떤 요리 하실 건데요?
감자볶음밥.
아, 감자볶음밥 하실 거예요?
보세요.
네.
감자 썰는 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
네.
이렇게 꽉 잡아서 이렇게 힘을 주면 썰려요.
네. 네. 손 다칠 것 같아요. 이거 다 성현이가 썰었어요. 언제 이렇게 다 썰었지, 성현아? 끝!
넣어주세요.
우와, 다 하셨다. 고생하셨어요, 사장님. 이거 우리 성현이가 다 썰은 감자예요.